자, 오늘 파헤쳐볼 이야기는요. 여러분이 지금 입고 계실지도 모르는 바로 그 고기능성 아웃도어에 관한 겁니다. 근데 그 브랜드 말고요. 그 옷을 진짜로 만드는 숨겨진 강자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투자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맞아요. 보통 이런 고기능성 재킷 하면 유명 브랜드를 떠올리시잖아요. 근데 사실 그 진짜 이야기는요, 브랜드 뒤에 숨어 있는 전문 제조업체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바로 호전실업 같은 회사 말이죠.
이 호전실업이라는 회사는요, 우리가 다 아는 그런 유명 브랜드의 옷을 대신 만들어주는 이른바 OEM 전문 기업입니다. 근데 그냥 만드는 게 아니에요. 특히 만들기 정말 까다로운 그런 최첨단 기능성 의료 분야에서는 뭐랄까, 보이지 않는 진짜 실력자라고 할 수 있죠.
와, 고객사 명단 한번 보세요. 진짜 놀랍지 않나요? 노스페이스, 룰루레몬, 언더아머, 그냥 이름만 들어도 아 하는 브랜드들이잖아요. 이 회사들로부터 나오는 매출이 전체 70%가 넘는다고 하니까 이건 뭐 그냥 파트너가 아니라 거의 운명 공동체 수준인 거죠.
근데 여기서 진짜 이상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쟁쟁한 고객사들을 두고 있는데도 시장에서는 이 회사를 저평가의 늪에 빠져 있다 이렇게 평가한다는 거예요. 아니, 도대체 왜일까요?
자, 그럼 이 저평가라는 퍼즐을 한번 풀어보죠. 시장이 이 회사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핵심 숫자 하나부터 딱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2.5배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2026년에 이 회사가 벌어들일 걸로 예상되는 순이익에 비해서 주가가 딱 2.5배라는 뜻이에요. 이걸 어려운 말로 주가 수익 비율, PER이라고 하죠. 그냥 쉽게 말해서 이 숫자가 낮을수록 와, 이 회사 진짜 싸게 거래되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니, 근데 이 2.5배라는 숫자가 얼마나 놀라운 거냐면요. 바로 여기서 드러납니다. 비슷한 다른 회사들은 평균 6배에서 7배 정도는 인정을 받거든요. 그런데 호전실업은 그 절반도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보고서에서 말하는 저평가의 늪의 진짜 모습인 거죠.
자, 그럼 호전실업은 이 늪에서 그냥 주저앉아 있을까요? 당연히 아니겠죠. 보고서를 보면 이들은 이미 세 개의 아주 전략적인 계단을 하나씩 차근차근 밟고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첫 번째 계단은 바로 고객과 생산기지를 더 똑똑하게 바꾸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더 비싼 옷을 파는 프리미엄 브랜드를 집중 공략하고 생산의 심장부인 인도네시아 기지를 200% 활용하겠다는 거죠.
근데 왜 하필 인도네시아일까요? 일단 전체 생산 물량의 85% 이상이 바로 여기서 나옵니다. 핵심 중에 핵심이죠. 게다가 인건비도 안정적이고 다른 나라들보다 정치적인 리스크도 훨씬 적어요. 요즘처럼 전 세계 공급망이 막 재편되는 시기에는요, 이만한 전략적 요충지가 또 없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똑똑한 고객 전략의 결과가 바로 이겁니다. 한번 보세요. 룰루레몬 매출 비중이 그냥 성장한 수준이 아니라 말 그대로 폭발했죠. 그리고 이제는 아웃도어계의 명품 아크테릭스와의 관계도 본격적으로 키우고 있습니다. 이게 그냥 매출만 늘리는 게 아니라 회사의 이익률, 즉 체질 자체를 바꾸는 핵심 전략인 거죠.
자, 이제 두 번째 계단으로 올라가 볼까요? 이건 훨씬 더 과감합니다. 바로 옷을 만드는 공장 자체를 완전히 뒤바꾸는 혁신입니다. 원래 이 OEM 사업이라는 게요, 수많은 사람들의 손을 일일이 거쳐야 하는 아주 대표적인 노동집약 산업이거든요. 근데 호전실업은 바로 이 지점에서 이 산업의 오랜 규칙을 바꾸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냥 기계 몇 대 들여놓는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아예 자체적으로 하드웨어랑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AI가 눈으로 불량을 잡아내는 품질 관리를 도입하고 최종적으로는 전체 공정의 30%를 자동화하겠다. 이런 야심찬 계획을 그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 세 번째 계단입니다. 이건요, 만드는 방식을 넘어서 옷의 재료 자체를 바꾸는 어떻게 보면 가장 혁신적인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 아웃도어 업계에서 가장 뜨거운 화두가 뭔지 아세요? 바로 PFAS라는 유해 물질이 없는 친환경 소재입니다. 영원한 화학물질이라고 불릴 만큼 문제가 많거든요. 그런데 호전실업이 뉴라이즌이라는 파트너사와 손잡고 바로 이 분야에서 시장의 판도를 바꿀 만한 신소재를 개발해 낸 겁니다.
근데 이 신소재 성능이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준입니다. 고어텍스, 다들 아시죠? 수십 년 동안 이 업계의 왕으로 군림했던 바로 그 소재요. 그런데 이 신소재는 방수 기능은 똑같이 유지하면서 옷이 숨쉬는 능력, 즉 통기성은 고어텍스보다 무려 3.5배나 더 뛰어나다는 겁니다. 엄청나죠?
이게 뭘 의미하는지 딱 감이 오시죠? 더 이상 호전실업은 그냥 주문받아서 옷만 만드는 하청업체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는 독점적인 기술을 가진 소재 혁신 기업으로 완전히 탈바꿈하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이건요, 회사의 가치 자체가 완전히 다른 레벨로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자, 좋습니다. 이렇게 멋진 계획들 정말 좋죠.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이게 정말 돈으로 연결되느냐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숫자로 직접 확인해 볼 시간입니다.
어? 근데 이 그래프를 보시면 좀 이상한 점이 하나 있죠. 2025년에 이익이 살짝 꺾였다가 2026년에 다시 V자로 확 솟아오르잖아요? 네, 여기에도 아주 중요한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보고서를 보니까 2025년에 잠깐 주춤하는 건 관세나 환율 같은 약간 일시적인 외부 문제 때문이라고 해요. 근데 정말 중요한 건 그 다음입니다. 2026년부터는 우리가 지금까지 쭉 살펴본 그 프리미엄 고객 전략과 신소재의 힘이 본격적으로 실적에 나타나면서 아주 강력한 성장을 이끌 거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모든 이야기의 결론은 이겁니다. 바로 주가 리레이팅에 대한 기대감이죠. 리레이팅이라는 게 뭐냐면요. 시장이 이 회사 우리가 잘못 봤네. 이 정도 가치가 아니었어. 하면서 회사에 대한 평가 자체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 주는 걸 말합니다. 지금의 이 말도 안 되는 저평가는 이런 미래의 가능성을 아직 하나도 반영하지 않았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결국 이 호전실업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열광하는 고기능성 의류의 미래, 그 진정한 혁신은 어쩌면 화려한 브랜드 로고가 아니라 땀과 기술이 뒤섞인 바로 이 공장의 가장 깊은 곳에서 시작되고 있는 건 아닐까요?